우리 양희선 장로님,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귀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시를 쓰셨습니다. 우리 양성희 권사님이 그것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래서 one of our elder, 희선 양, wrote down about the thanks to God in poems as his wife as a reading his poems.
하나님의 그늘, 양희선. 그 그늘은 세상으로 인해 내가 만드는 그늘이 아닙니다. 봄, 여름, 가을을 지나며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고 곡식을 익게 하고 열매를 맺고 흘린 땀에 감사한 마음이 있게 하는 모든 자에게 공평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만나의 그늘입니다. 비록 코로나 팬데믹으로 세상은 암흑과 같아도 낮의 해와 밤의 달이 해하지 못하도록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늘, 스스로 찾고 구하고자 하였을 때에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던 미련한 자였습니다. 쓸데없이 매맞고 눈물 나도록 서러워 하나님의 그늘을 생각하니 생각지 못한 것들을 뜻밖의 주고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추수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인생이 끝없이 달리는 열차와 같다고 생각될 때 내가 내릴 정거장까지 감사하는 마음 함께 하길 원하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장로님이 또 하나 재미나는 글을 썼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추수감사절. 한번 여러분이 이니셜을 한번 띄워보시기 바랍니다. 추 이렇게요. 한번 여러분이 한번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추수할 때가 왔으니 새 언약 성도들아 일어나자. 수고한 열매마다 한 바구니씩 가득 담아 감사의 마음을 주께 드리자. 사계절 주의 향기 그 사랑에 목이 메이고 절기 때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교회의 권능을 나타내시니 목사님 얼굴도 한바꽃 성도들도 한바꽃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니 함께하는 무리가 날로 날로 더해간다. 아멘.